모든 팀원 전사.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자,
적을
의사 필요하신
슈쟁엘
처치했습니다.
분?
이스타. 적들이 부활합니다.
적을 처치. 2명 동시 처치.
클리어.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적들이 부활합니다.
오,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
제가 함께합니다.
고마워요.
적의 위치가 드러납니다.
아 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감사합니다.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남은 시간 30초. 3명 동시 처치.
나에게 이런 면이 있었군요.
고맙군요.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했어요. 그래, 이런 느낌이었군요.
우리 다시 싸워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전투는 오.
전투는 계속됩니다.